여자의 아름다움은
바로 뒤태야 생명.
뒤태죠. 네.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인 성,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 척추 기립근이에요.
보이죠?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인 거. 뭐라고요?
척추 기립근.
네, 기립근 아니고요. 기립근이에요.
척추 기립근.
디스크가 있으시다거나 척추, 척, 척추, <laughs> 척추 측만이, 척추 측만이 있으시다거나 전만이나 뭐 후만이 있으신 분들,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막 따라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이 운동 하시기 전에 본인의 척추 건강부터 체크하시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운동은 good morning이에요.
어? Good morning?
어, good morning exercise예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인사하는 것 같아서 good morning이에요. 여기서 그대로 내려가 볼까요? 쭉, 그렇지.
어떻게 뭐?
인사하듯이. 인사, 인사 잘하시, 아니야. 그렇게 말고.
아따, 이 씨발, 이게 뭔 일이래?
맞습니다, 형님.
아니고. 엉덩이랑 여기 햄스트링으로 버티는 느낌으로 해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목도 빳빳하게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아. 아, 여기가 그냥 판때기가 되는 거네.
내려왔다가 어, 판때기가 되는 거야. 그대로 올라오는 거지. 자, 엉덩이에 힘주고 햄스트링 힘주고 두 다리는 십일자 어깨 넓이로.
다리는 얼마나 벌려?
그렇지. 여기서 그대로 자, 고개 세우고 쭉 내려가 볼게요. 오케이.
오!
힘들지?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
그 정도까지.
아, 어, 되게 힘들다.
<laughs> 여기 딱, 어, 그래도 up! 다시 한번 내쉬면서 후. 다시 up. 여기 힘 들어가죠?
어.
자, 내쉬면서 쭉 내려가고 여기 엉덩이부터 허벅지 뒤에까지 쭉. 그렇지. 같이 자극 오죠?
네.
한 번 더 내려갈게요. Good. 내쉬면서 다운. 복근에 힘주고 up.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Up. 요렇게 이십 번씩 하면 돼요. 이십 회. 어때요?
괜찮은데?
생각보다 힘들죠?
이게 좀 앞으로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엉덩이랑 허벅지 힘주라고 한 거예요.
아, 이거 힘을.
자, 해볼까요?
아.
그렇지. 여기 힘을 좀 버텨지죠? 자, 어, 어, 그렇지.
아, 여기 힘을 줬어야 되는구나.
힘을 빡 줘봐.
여기 뒤에 힘을 안 주니까 내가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 줘야 돼, 힘을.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 뒤에 복근까지 힘 쫙 주고, 그렇지. 이쪽에 자극 느끼면서 다시 한번 up. 자, 다음 운동은 도구가 필요해요. 세라밴드라고 하는 밴드인데요. 비싸도 만 원을 안 넘어요. 밴드를 들고 끝을 잡아요. 근데 이게 어, 힘이 약하신 분들은 끝을 잡고 어, 이게 좀 약하다 하신 분들은 전주 바로 내려가면 돼요.
음.
그러면은 더 저항이 세지겠죠?
더 텐션이 세지니까.
그렇죠. 텐션 있죠? 이렇게 되는 운동이에요. 자, 이거 어디에 좋은 운동이냐?
아.
광배근이라고 하죠.
광배근?
광배가 왜 여자도 중요하냐? 허리를 얇게 해주는 운동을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가 늘어나고 골반 있는 쪽에 엉덩이가 양쪽이 커지면 상대적으로 허리가 가늘어 보여요. 그래서 여기 운동을 하는 이유가 그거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허리가 원래 얇거든. 허리가 얇은데 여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허리가 얇, 허리가 얇은데 얇은 거에서 이제 일자로 올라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너는 여기가 없는 게 아니고 그냥 근육이 없어. 그냥 뭐가 여기가 없어서 이게 아니고 몸에 근육이 없다고.
맞는 말이다.
<laughs> 팩폭이긴 한데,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밴드를 두 발에, 네, 그렇지. 자, 허리 쭉 펴고 배에 힘 주고 그대로 당겨볼게요.
오, 힘 장난 아닌데?
그렇지. 이게 로우예요. 바벨이나 덤벨 가지고 많이 하는 운동인데 여자분들은 이미 뭐 그렇게까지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걸로 해도 충분하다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어, 지금 바들바들 떨리지?
응.
힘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 그렇지. 그러니까 당기듯이 이게 로우가 노젓는다는 의미거든. 근데 원래 노젓는 느낌으로 이렇게 노저을 때 우리가 생각하기엔 팔 힘으로 하는 것 같지. 그 이게 다 등 힘으로 하는 거야, 로우가. 이 사공의 이 느낌.
등을 이렇게 딱 수축시키면서 당기는 거네.
그렇지. 여기를 딱, 여기가 전체적으로 수축이 되지. 오케이.
응.
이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좋아. 이 자세 좋아. 어. 이렇게 해서 쭉 올라옵니다. 요게 척추 기립근에 좋은 자세예요. 요거는 좀 스트레칭용으로 저는 많이 하는 편이고, 오늘은 슈퍼맨을 할게요. 이게 백 익스텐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손 잡고 쭉.
어, 이거 했었잖아.
그렇지.
이거 엉덩이 할 때.
했었지? 어, 엉덩이 할 때는 그 뒤로 다리를 드는 거고, 요번에는 상체가 한번 올라와 볼게.
아.
자, 그대로 한번 올라와 봐.
다리는 안 들고요?
어. 올라와 봐. 그렇지.
어?
이게 다리가, 다리까지 같이 들면 여기 뒷판이 다 되는 거고, 상체만 올라오면 이제 여기만 되는 거겠지.
아.
근데 뭐 우리 한번 다 올라와 볼까 그러면?
다리도 다?
어, 다리까지 다 올라와 보자. 쭉, 어, 그렇지. 슈퍼맨. 요 자세가 슈퍼맨입니다.
아.
왜냐면 슈퍼맨 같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대요. 네. 자, 다시 한번 호흡 내쉬면서 up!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자, 목에 힘 빼고 시선은 바닥. 그렇지. 다시 한번 up! 시선 바닥 유지. 왜냐면 고개를 빡 들면 고개에 무리가 가요, 목에.
음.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up! 후. 그렇지. 여기서 한 삼 초 버티고 내려가고 다시 한번 올라올게요. Up! 그래, 좋아요. 다시 한번 내려올게요. 자, 여기서 어, 제가 보너스 운동 하나 안 알, 알려드릴게요. 집에 파트너가 있다. 뭐 동생, 남편, 오빠, 오빠는 안 해줄 것 같고 테레비 보고 있는 분들한테 부탁하세요.
음.
자, 여기를 잡고 제가 그대로 앉아보겠습니다. 머리 뒤로 깍지.
음, 이거.
자, 쭉 올라와 보세요.
자, 갑니다.
자, 올라옵니다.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후! 호흡 내쉬고. 그렇지. 다시 한번 up! 셋! 요게 둘이 할 때 굉장히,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다시 한번 up! 훨씬 더 힘들지?
어.
다시 한번 up! 여기가 좋아지면 더 많이 올라올 수 있어요. 한번 내 뒤에 한번 앉아볼래?
어.
보여, 보여줄게.
힘들어.
이게 많이 하다 보면 진짜 많이 올라와. 이 정도 올라왔거든?
오.
여기 힘이 들어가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어, 내려오세요 이제. <laughs> 자, 내려오세요. 자, 이 자세는 척추 기립근뿐만 아니고 약간 전신의 근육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어, 밸런스 잡는 데도 도움이 돼요. 자, 오른팔 앞으로 쭉 내밀어 볼게요. 그렇지. 그러면 어쭈, 어느 쪽 다리를 들까요?
반대쪽?
그렇지. 어.
어.
오 초 유지하고, 네, 어?
어?
야! 아, 승질나게 하네. 저기요. 술 드셨어요, 어제? 아니, 여기 너무 꺾이지 않게.
아.
어, 그렇지. 어, 일자 유지되게 할게요.
반대로 할까?
이 친구 가르치기 힘드네요. 자, 왼쪽 들고 반대쪽 다리, 왼쪽 팔.
왼쪽이야?
왼, 왼팔.
<laughs> 제 방향 지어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자, 복부. 아니, 복부 휘지 않게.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가 아래로 처지면 안 돼요. 여기를 복부를 잡아서 끌어올려가지고 일자가 되게. 복부 계속 잡습니다. 네. 자, 오 초 유지하고 다시 내려놓을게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한, 한 세트 더 갈게요. 아까 오른쪽. 어, 이쪽이 더 균형이 안 잡히네.
어, 이쪽이 진짜 안 잡힌다.
어, 원래 사람이 그래요. 그러니까 몸이 균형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은, 하, 이 인간은 좀, 좀 심한데?
<laughs> 이 인간.
<laughs> 이 인간은 좀 심하다. 뭐 인간이 몸, 몸이 좀 불균형하긴 한데.
어!
반대쪽 손 갈게요. 네. 요거는 오 초씩 오른팔 오 초, 왼팔 오 초 요렇게 해서 한 열 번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야, 여기는 완전 잘 잡혀.
왕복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사람이 그렇다니까. <laughs> 얘기했잖아.
어.
우리는 인간이야. 자, 그러니까 이때 허리 아래 처지지 않게 계속 신경 쓰면서 복부 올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다운.
어.
생각보다 힘들죠?
너무 힘들다, 이거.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처음 했던 동작 뭐가 있었죠? Good morning.
굿모닝.
이십 회.
이건가?
그렇죠. 내려갈 때. 그렇지. 요때 무릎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는 운동 요거 이십 회 하면 되고요.
또 이십 회.
자, 아까 요거 들고 로우 했던 동작.
아, 이거.
그렇지. 이게 없어도 맨몸으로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팔을 내리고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어.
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동작. 요것도 이십 회 합니다. Up! 그렇지. 요 동작 역시 이십 회.
어.
오늘은 네 개 알려드렸으니까 이십 회씩 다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균형 유지하는 요 동작. 요거는 왕복 십 회 할게요. 오 초씩 유지하면서 십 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 세트 운동해서 한 네 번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 반복.
그렇죠.
한 세트를 네 번 반복.
오케이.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네 세트를 하는 거죠.
네 세트. 네.
네.
아, 네. 이번에 또 여자의 또 뒤태를 만드는, 섹시한 뒤태를 만드는 운동을 한번 배워봤어요.
섹시한 뒤태. <laughs> 네.
제가 너무 뒤태에 신경을 안 썼나 봐요. 왜냐면 저는 심지어 너 여기 근육 좀 길러야겠다라는 소리까지 들었, 들었거든요.
당신은 얼굴이 예쁘니까 앞태만 신경 쓰셔도 돼요. 네, 저는 뒤태까지 신경 씁니다. <laughs> 골고루.
그럼 어쨌, 어쨌든 저도 이미 배운 김에 한번 뒤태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이제 치명적인 척추 기립근을 위한 네, 그런 운동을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치명적인 뒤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열심히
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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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름 준비하셔야죠. 이거 여기 바지 위로 올라오는 요거 척추 기립근 준비하셔야죠.
그러게요. 열심히 운동합시다.
화이팅!
힘 입어야죠. 네.
그러면 유리와 헬레쌤 또 다음에 좋은 운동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